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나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크림 스파게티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네, 일단은 준비물은 이거 한 개고요. Garlic and 치즈 크림 스파게티입니다. 토마토 스파게티도 있는데 토마토 스파게티 너무 많이 먹었어. 이거 일단 면이겠죠? 이거는 치즈 가루, 파슬리 치즈 가루고요. 그 다음에 이건 크림 소스입니다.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리기 전에 먼저 해줘야 됩니다. 이것도 초등학생이 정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건데 이거는 너무 전자레인지 돌리기 약해서 다른 접시를 준비해 줄 겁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따로 접시를 준비했는데 접시를 만약에 설거지가 귀찮아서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이 접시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일단 여기다가 면을 풀어줄 겁니다. 그러면 뜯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면은 네모난 모양입니다. 이제 크림 소스를 뜯어서 넣어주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거는 마지막에 뿌려야 맛있어요. 여기 랩에 저는 안 싸줄 거예요. 랩이 없어가지고 집에 랩을 뜯어야 돼요, 있어도. 그래서 저는 저희 집 선반 안에 있는 이걸 넣어줄 겁니다. 이걸 넣는 이유는 다 튀겨요, 전자레인지 안에서. 저희는 오븐 겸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있고요. 아파트라서 이렇게 그대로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이런 뚜껑 마개랑 이렇게 같이 넣어주세요. 그러고는 여기 1분이 됐죠? 1분 30초, 2분을 총 돌려줍니다. 꺼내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너무 뜨거웠거든요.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럴 때 멀리 떨어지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다 됐는데요. 이게 너무 뜨거우면 연기가 날 수 있어요. Good smell. 이게 뚜껑부터가 뜨겁네요. 저희 집에 있는 장갑을 한 개 꺼내서 이렇게 꺼내줄게요. 이렇게 치즈같이 됩니다. 뜨거운데 이게. 그럼 여러분 이걸 정지하고 제가 한번 이렇게 꺼냈습니다. 이제는 여기 있는 이 가루를 파슬리 치즈 가루란 가루를 한번 뿌려줄게요. 이런 장갑을 벗고 파슬리 치즈 가루를 뜨세요. 여러분 이게 최대한 많이 넣어야 됩니다. 이거 소스를 최대한 많이 넣어야 맛있지 최소한 넣으면 진짜 맛없습니다. 그럼 면이 잘 됐는지 포크를 한번 볼까요? 오! 굳었다. 괜찮겠지 먹어도. 안 되겠다.
아자. 여러분 이거 조금만 더 돌려줄게요. 너무 얼었네. 1분을 더 돌려주었습니다. 꺼내볼까요? 와우. 이게 좀 딱딱할 때가 있거든요. 이게 면이 말랑말랑한 것처럼 보이나요, 여러분? 네. 면이 지금 여러분이 말랑말랑한 것처럼 보이시나요? 빨리 줄이고. 여러분, 그러면 이제 조금 끊을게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면이 말랑말랑한지 봅시다. 오! 아, 그럼 3분을 돌려야 되네. 이게 좀. 네, 여러분, 그럼 이렇게 스파게티 만들기를 한번 제가 해보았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올라오겠습니다. 그럼 안녕!